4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꾸준히 사랑받는 우동과 김밥.
따뜻한 거 먹고 싶을 때 그때 생각나는 맛?
정성이 들어간 것 같아요.
엄마가 해준 맛 같아요.
오랜 전통을 이어가며 진정성 있는 음식을 만드는 꾼들이 있습니다.
번거롭다고 누구나 다들 편한 거를 찾는다면 그 음식의 진정성이 있을까요? 없죠.
추운 계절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꾼들을 소개합니다.
오래오래 이 음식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한결같은 맛으로 사랑받는 40년 전통 우동집 정성이 답이다. 이종석 회장, 안성원 대표. 이번에 도착한 곳은 서울시 강북구. 여기 전통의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 해서 찾아왔는데 식사를 위해 찾아온 손님들로 가득한 매장. 대체 뭘 드시고 계신가 봤더니 우동, 김밥, 그리고 잔치국수까지? 여기 분식집인가 봐요.
저는 한 20년 좀 넘었고 이 매장 자체로만 따지면 40년 가까이 넘은 가게예요.
우와, 무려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지켜온 그 비결이 궁금해지는데요. 먼저 눈에 띄는 메뉴가 있었으니 여기 김밥 인기가 참 좋네요.
신선한 야채로 매일매일 정성껏 만들기 때문에 맛이 기똥차요. 기똥차니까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거겠죠.
맛이 기똥차다는 김밥. 그런데 김밥 많은 모습을 보니 오히려 평범하게 느껴지는데요.
따로 큰 비결은 없어요. 단지 그냥 정성으로 신선한 걸로, 신선한 야채로 늘 매일매일 손님들한테 제공을 하기 때문에 뭐 특이한 맛이라고 뭐 이런 건 없지만 드실수록 계속 드실수록 질리지 않는 음식이 되는 거죠. 집밥 같은 개념이 되는 거죠.
신선한 재료만으로 만들어낸 꾼의 김밥은 한눈에 봐도 속이 꽉 찼습니다. 그럼 맛은 어떨까요?
속 끝내주죠. 알찬 속이죠, 알찬 속. 보면 야채가 살아있어, 살아있어.
손님들의 극찬이 이어지는 이유 여기에 있었네요. 이렇게 당근부터 계란, 단무지 등 모든 속재료를 직접 볶아서 준비하는 꾼. 이거 꽤 번거로울 텐데요.
내가 내 음식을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올린다는 게 그게 정상이지, 요새같이 공장에서 만들어 놓는 음식을 갖다가 손님들한테 드린다는 거는 저는 제 양심은 조금 안 맞아요. 그래서 아직도 제가 힘이 들어도 옛날 방식을 좀 고집을 해서.
정성껏 손님들을 대접하기 위해 번거롭지만 전통 방식 그대로 고수하고 있다는 꾼. 그런데 손님들이 즐겨 먹는 또 하나의 메뉴가 있답니다.
우리 집 우동이 메인이에요.
아, 메인이에요?
예, 거기 또 잘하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우동을 잘 만든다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렇다면 바로 따라가 봐야죠.
만나자마자 반갑게 인사하는 두 사람, 대체 어떤 사이길래 이렇게 반가워하세요?
아, 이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모든 걸 전수해준 동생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동 면 만들기에 돌입하는데요. 그런데 이거 그냥 밀가루가 아니라고요?
이거는 그냥 밀가루가 아닙니다.
그냥 밀가루가 아니라고요?
네, 여기에는 치자가루와 감자 전분, 소금 그런 그 소화를 돕는 성분까지 다 들어가 있는 분입니다.
건강을 생각한 재료들을 넣어 만든 특제가루에 물을 붓고 40분간 반죽한 뒤 약 3시간에서 4시간 정도의 숙성을 거치면 완성!
더 찰지게 면이 나와서 더 맛있어집니다.
반죽의 모양만 봐도 찰기가 느껴지네요. 이제 반죽이 완성되면 기계로 우동면을 뽑아주면 됩니다. 부드럽게 나오는 면발 좀 얇으네요?
일반 냉동면이 아니라 생면이라서 더 얇게 나옵니다. 매일매일 반죽해서 나오기 때문에 굵으면 우동면이 안 됩니다.
펄펄 끓는 육수에 면을 삶은 뒤 차가운 물에 헹궈 그릇에 담아주면 우동 준비 끝인가 했는데 이건 면에 토렴을 하시는 거 아닌가요?
토렴을 하면 그 면의 그 육수의 그 깊은 맛이 잘 배이고 훨씬 더 부드러워집니다.
이게 바로 부드러운 식감과 깊은 맛을 내는 꾼만의 비법이었네요. 이제 여러 가지 고명을 먹기 좋게 올려주면 드디어 정성 가득 우동 완성! 속이 꽉 찬 김밥과 진한 육수와 푸짐한 고명, 그리고 쫄깃한 면발을 자랑하는 우동까지 케미 폭발! 아니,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 아닌가요? 맛 좀 설명해 주세요.
멸치 육수가 되게 진하게 나고요. 면이 되게 쫄깃쫄깃해서 맛있어요.
먹고 나면 속도 편안하고 굉장히 이렇게 씹는 식감도 우동 치고는 굉장히 좀 쫄깃하면서도 부드럽고.
하루에 400인분 나가고 있고요. 보통 오전에 200인분, 오후에 200인분 끓이고 있습니다.
하루에만 400인분! 그야말로 이곳의 효자 메뉴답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 바로 두 꾼들의 협업 때문이라는 사실.
든든해요. 네, 서로 그 나의 부족한 부분을 우리 이 친구가 또 채워주고 또 이 친구의 부족한 부분을 내가 또 채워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서로 뭐 동반자로서의 그 충분한 역할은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두 꾼이 힘을 합친 덕분에 벌써 전국 100개가 넘는 매장에서 음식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요. 그날 오후 두 꾼들이 어디론가 이동합니다.
아니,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지금 새로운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새로운 친구요?
네.
궁금하면 같이 한번 가시죠.
새로운 친구라니 귀가 솔깃. 그런데 여기는 사무실 아닌가요? 새로운 친구는 어디 있어요?
우리 새로운 친구는 신메뉴고요. 우리 우동집을 또 한번 이끌어갈 수 있는 좋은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도 이렇게 우리 직원들과 같이 신메뉴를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지난 40년만큼이나 긴 역사를 계속 이어나가기 위한 두 꾼들의 노력. 그렇게 새로운 친구 신메뉴가 개발됐습니다. 어때요? 성공이에요?
맛있네. 담백해요. 아주 맛있어요.
앞으로 이 새로운 메뉴가 사람들의 마음을 멋지게 사로잡을 날이 머지않은 것 같네요. 두 꾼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4,000원짜리 우동이지만 정말 이 따뜻한 맛집으로 동네 어른들이나 온 가족이 편하게 와서 드실 수 있는 그런 우동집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100년을 가되 이 고집스러움을 버리지 않고 우동의 전통성을 찾으면서 길게 길게 가는 게 아마 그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짓 없이
이 전통 있는 음식 앞으로도 계속해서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좋은 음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화이팅!
쉬운 길이 아닌 전통을 이어나가는 방법으로 정면 승부를 해나가는 두 꾼들의 신념. 그 앞날을 응원합니다.